음, 이번엔 베이컨 크림 파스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스파게티죠? 오늘 맛있게 또 만들어 봐요. 베이컨 크림 스파게티를 오늘 만들 건데요. 오늘의 재료들이에요. 오늘은 베이컨 크림 파스타를 만든다고 그랬죠? 그럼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렇게 스파게티, 스파게티, 그 다음에 여기 또 뭐 있죠? 펜네, 그 다음에 페스투니 이렇게 된 거를 하는데요. 이걸 전체를 합쳐서 그냥 파스타라고 하고요. 파스타 중에 면의 모양에 따라서 각각 이름이 이렇게 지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은 스파게티를 할 건데요. 스파게티가 또 고민이야. 가보면 얇은 게 있고 두꺼운 게 있어요. 그건 여러분의 취향 따라 하는 거고, 이거보다 더 얇은 게 스파게티니라고 또 얇은 면이 있거든요. 근데 보통 가면 이렇게 스파게티 십이나 스파게티 십이라고 쓴 걸 사시면 굉장히 맛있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구분하시는 거 이제 조금 알겠어요? 냄비에 물을 넣고 팔팔팔팔 끓으면, 팔팔팔 끓으면 면을 넣을 텐데요. 오늘 면은 저는 십이, 약간 두꺼운 스파게티 면을 쓸게요. 면 소스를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소금을 일 테이블을 넣어주세요. 그 면을 얼마 동안, 오늘은 약간 면이 두껍기 때문에 저는 십 분 정도 삶도록 할게요. 물을 넉넉히 넣고 삶으면 올리브유를 안 넣어도 면이 달라붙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냥 물을 좀 많이 넣고 삶도록 해요. 우리 그럼 면이 삶는 동안 한번 나머지 재료를 한번 손질해 보도록 할까요? 양송이는 두 개를, 양송이 버섯은 꼭 껍질 까는 거 알아요? 꼭 껍질을 까서 사용해야 돼요. 그냥 이렇게 크게 크게 자르겠습니다. 옆에도 지금 면이 잘 끓고 있어요. 시간 타이머 십 분 맞춰놨으니까 걱정하지 말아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큼직하게. 아, 베이컨은 한 줄 정도를 가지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삼 센티미터 크기로, 요 정도 크기로 이렇게 좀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 그 다음에 양파는 이것도 좀 이렇게 굵직하게 이렇게. 우리 면을 삶는 동안 잠깐 설명 좀 할게요. 보통 양을 얼마만큼 하는지 궁금한 경우가 많은데요. 보통 면은 이렇게 잡아서 한 백 원보다 조금 더 크게 이렇게 한 움큼 딱 잡은 걸 보통 일 인분으로 하면 돼요. 이제 십 분이 지나서 이제 불을 끄고 이렇게 면을 건져내 주세요.
면은 찬물에 씻을 필요 없어요. 그냥 건져 놓으시면 돼요. 이제 우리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렇게 불을 중불 정도 해놓고 올리브 오일을 조금 넣으세요. 이렇게 한 테이블 정도 이렇게 두른 다음에 베이컨을 먼저 넣, 넣어주세요. 그리고 베이컨을 볶아주는 거예요. 네, 베이컨에서 이렇게 기름이 나오면 그때 이제 양파 썰어 놓은 거를 넣어요. 같이 볶아요. 양파가 약간 투명해질 때까지 볶으세요. 태우지 말고. 양파가 이렇게 반 정도 익으면, 이렇게 좀 익으면 여기다 이제 양송이 버섯을 넣을게요. 또 볶아주세요. 같이. 이렇게 살짝 익어지면 여기다 이제 생크림을 넣도록 하는데요. 생크림 아까 이백인데요. 제가 처음에 선생님이 이렇게 계량컵 알려준 거 기억하시죠? 이렇게 해서 이백 가득해서 요거를 부어주세요. 그리고 계속 끓여주세요. 한 삼 분에서 한 오 분 정도 끓이면 되는데요. 어, 걸쭉한 걸 좋아하는 어린이는 좀 더 오 분 정도 끓이고, 약간 크림이 이제 맑은 걸 좋아하는 사람은 삼 분 정도 끓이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삼 분이 지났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아까 삶아놓은 파스타면 스파게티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잘 섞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다시 한 이, 삼 분 정도 또 한 번 더 끓일게요. 그리고 중간에 소금, 후추 조금 넣어서 간을 하고 요 정도 정도면 된 것 같아요. 네, 이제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예쁘게 한번 담아 볼게요. 그리고 크림을 좋아하는 분은 크림 맛있다. 아주 다 이렇게 그 다음 위에다가 파마산 치즈가루를 살살살살 한번 뿌려서 내고요. 그 다음에 오늘 두 가지인데요. 보통은 이렇게 말린 파슬리를 넣어도 되고 오늘 저는 생 파슬리를 사서 다졌어요. 그래서 이걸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그래도 음식은 모양이 최고니까 그것도 무시 못하니까 이렇게 이쁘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죠? 이렇게 해서 오늘 베이컨 크림 스파게티가 완성됐습니다.